예술의 혼을 불태우며 문화를 계승하고 창조하는 곳. 경남을 대표하는 공예 장인들을 지금 찾아갑니다.
경상남도 마산합포구에 위치한 한자락 매듭전수관. 이곳에는 경상남도 무형문화재 삼십이 호 매듭장인 배순화 작가가 있습니다. 배순화 작가는 이곳 한자락 매듭전수관에서 매듭을 이용한 공예품을 제작하고 있으며 시민들에게 매듭 체험을 통해 매듭의 매력을 전수하고 있습니다.
이제 요걸 줄이기만 하면 다 됩니다. 이렇게.
오십 년 동안 매듭과 함께해온 배순화 작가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어, 경남 무형문화재 매듭장 제삼십이 호 배순화입니다. 생활을 위해서 매듭 이걸 했는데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습니다. 그런데 맨 처음에 생활을 위해서 했는데 너무 돈이 안 되고 장사가 안 돼갖고 이거를 몇 번이나 안 하려고 하다가 그래 이제 이제는 이 매듭이 없으면은 저는 할 일이 없습니다. 그만큼 이제는 빠졌어요. 요 손으로 끈을 짜고 천연염색을 해가지고 손으로 끈을 짜가지고 이래 매듭을 하게 되면 차원이 틀리거든. 그냥 기성품 그런 것보담도. 그래서 요래 한 점 한 점 해놔 놓으면 너무 이쁘서 너무 이쁘서 이거는 막 보동고 자고 맨날 이거 옆에 맨날 같이 있는 거 아닙니까?
배순화 작가는 이렇게 아름다운 작품들을 약 오십 년 동안 만들어 왔습니다. 이런 작품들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알아봤습니다. 첫 번째로 쪽이라고 불리는 염색재료 잎을 따옵니다. 이 잎으로 실과 천을 염색하는데요. 배순화 작가는 앞마당에서 직접 쪽잎을 키우고 있었습니다. 쪽잎을 준비한 다음 믹서기에 넣어 갈아줍니다. 이후 체에 걸러서 불순물은 거르고 액체만 남겨줍니다. 이 과정을 거치면 염색 재료가 완성됩니다. 그럼 이제 실을 준비해야겠죠? 틀에 미리 준비된 실을 여덟 혹은 열 오락지로 오를 합하여 메어줍니다. 이는 염색을 하는 과정에서 실들이 풀어지지 않게 하기 위함인데요. 오를 전부 메어졌다면 이제 염색을 할 준비가 된 겁니다. 이후 염색 재료에 실을 넣어주고 염색을 시작합니다.
뭐는 너무나
몇 번의 동일한 과정을 거치면 매듭을 만들 수 있는 실이 완성됩니다.
이 실들을 전부 천연염색을 해가지고 어, 다 헹궈 가지고 탈탈 털어서 몇 분을 딱 만들어 이어놨다가 그래갖고 농안에 챙겨 이어놨다가 한 삼 년 있다가 그래 이제 내가 쓰는 겁니다. 요거는, 요거는 돌띠인데, 돌띠 요거는 옛날에 남자아이는 돌이 되면 오복을 징기고 살아랐고 복을 다섯 개로 달아가지고 요 안에 뭐 금부처도 넣고, 요거는 부시쌈지. 부시쌈지는 요다 써놨는데 부싯돌 옛날에 돌로 갖고 불로 일했잖아요. 그 돌 이루는, 불 이루는 돌 엮는 주머니.
배순화 작가는 앞으로도 매듭을 통해 사람과 세상을 연결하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. 그의 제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.
배순화 선생님은 진짜 그 뭐지 되게 열심히 하세요. 나이가 좀 또 많으신데 열심히 사시고.
전통을 지켜나가시려고 고집하시는 부분이 정통 매듭, 우리나라 전통 매듭을 계속 지켜가시는 부분이 제일 감명 깊었고.
선생님은 굉장히 그 오래전에 서울의 경복궁 안에 있는 낙선재까지 가셔서 이 어려운 걸 배워 오셨거든요. 그래서 좀 더 많으신 젊은 분들이 이 좋은 선생님의 그 손끝에서 피어나는 예술을 오셔서 많이 배워주시고 이 예쁘고 아름다운 예술을 선생님 살아계실 때, 선생님 힘 좀 있을 때 오셔서 많이 배워갔으면 합니다.
이런 공예가 좀 이래 많은 사람이 사용하고 배우고 또 이런 걸 알면은 알고 이래 사용도 하고 하면은 좋을 낀데.
언제든지 이곳 한자락 매듭전수관에 방문한다면 체험도 할 수 있고 배순화 작가의 작품도 관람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. 이번 주말 소중한 사람과 함께 매듭의 매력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?
전통 매듭공예 배우러
많이 오세요.